안녕하세요. 동대문언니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또 제가 이쁜 옷 가지고 왔으니까 구경 많이 해주시고 구매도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세일도 많이 하니까 언니들 막 빨리빨리 구매하시면 또 이게 득템해 가시는 게 기쁨도 있고 그러니까. 자, 그리고 이게 여름 휴가가 막 요번 주 다음 주까지는 여름 휴가라서 언니들이 또 막 야외로 뭐 해외로 뭐 이렇게 놀러도 많이 가시고 그러는데, 제가 이쁜 옷 많이 소개해 드릴 테니까 입고 구매하셔가지고 휴가 가시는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쁜 옷 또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지금 요 후드티는 면인데 냉감이 완전 아이스면이, 면 자체가 아이스면이라서 면이 너무 시원해서 좋아요. 이거는 6677까지만 가능하고요. 여기 보시면 줄가라, 여기는 곰돌이 줄, 아이스면이 면이, 여기는 후드인데 이거는 바시락 원단이에요. 모자는 바시락 원단이에요. 원단이 여기 끈 조절 가능해요. 예, 이렇게 끈 조절. 이거 6677까지만 가능하고요. 옆에는 이렇게 팀을 이렇게 해놔가지고 활동하기가 너무 편하게 해놨어요. 이렇게 25,000원까지 해드릴게요. 25,000원. 자, 제가 입은 청바지 요거 지금, 요거 제가 입은 청바지 요거 지금 2만원씩 세일할게요. 이건 6677밖에 없어요. 6677밖에 없어요. 이거 2만원씩 세일합니다. 이게 보시면 첼리로 이렇게 이쁘게 해놨어요. 이렇게 물바람도 잡고 여름청이라서 엄청 시원하고요. 이렇게 약간의 항아리처럼 돼가지고 여기 밑에가 약간 찝어놔가지고 너무 이뻐. 주머니까지 다 있고요. 이게 7부 길이 이렇게, 예. 뒤에 주머니 다 있고 물바람도 너무 잘 돼 있어요. 6677까지만 있어요. 이거는 사이즈 지금 6677 이렇게 25,000원입니다. 아니 2만원, 2만원 세일해서 2만원. 네, 세일해서 2만원. 사이즈 다 빠져가지고 물건이 없어요. 그리고 요 디자인 청바지 이 디자인 요거는 지금 사이즈 88만 있어요. 7788, 7788. 예, 요거는 7788만 있어요. 요거 그렇게 막 저기 한 게 아니니까 이것도 2만원 세일할게요. 예, 지금 세일해서 2만원씩. 이게 몇 장 없으니까 요런 거. 자, 그리고 원피스인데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끈으로 여기는 이렇게 묶으셔도 돼요. 이렇게 묶으셔가지고 입으시면 너무 이뻐요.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다 위아래 다 치마하고 이렇게 남방식으로 요 디자인은 시폰 원단이에요. 시폰 원단.
여기서 여기까지는 게 단추, 오픈이 다 되고요. 주머니 다 있고 체크 가라에 체크 가라, 카라에 체크 가라. 여기 이렇게 끈, 이렇게 끈으로 묶으셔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요건 사이즈는 뭐 77, 88 언니들까지, 78 언니들, 77, 88 언니들 이렇게 훌랄라 이렇게 요 정도 길이, 제가 162 정도 돼요. 이렇게 훌랄라. 사이즈 괜찮. 77, 88 언니들까지 괜찮아요. 요거 3만원입니다. 3만원. 아, 이렇게 블라우스, 검정 블라우스예요. 블라우스 이렇게, 예, 남방식 블라우스인데 요거는 사이즈가 66, 77, 아니 large X-large로 나와요. large X-large, large X-large로 나오는데 제가 지금 입은 게 라지예요. 66, 77 언니도 입으시면 되고요. 라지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예, 이렇게 입으시고 오픈이에요. 카라에 오픈 다 오픈, 단추 오픈 다 되는 거고요. 여기서는 이게 끈 조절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끈 조절 가능하시고, 예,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길이감은 그렇게 길지는 않아 가지고 적당한 길이에 너무 좋아요. 소매 길이도. 근데 원단이 되게 시원해. 블라우스 원단이라서 엄청 시원하고요. 괜찮아요. large X-large 나오는데 66, 요거는 6677 입으시면 되고, 요거는 이게 88 언니들, 예, 88, 88, 99 작은 언니들까지는 요거 입으시면 돼요. 엑스라지. 35,000원입니다. 예, 35,000원 블라우스 원단인데 너무 좋아요. 예, 차갑고 원단이 살에서 이렇게 붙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원단 자체가 살에 붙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안 입은 것처럼 너무 시원해. 예. 그래서 깔끔하게 이게 어디 정장 입고 가실 때 있으면 이런 거 하나 입고 이렇게 외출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은 35,000원이고 옆에서는 끈 조절 가능하고 이렇게 이거는 라지하고 엑스라지 두 개예요. 가격은 35,000원입니다. 지금 제가 입은 바지는 8부 바지, 린넨마 8부 바지입니다. 린넨마 8부 바지 이렇게, 요거 이거 이렇게, 예, 이렇게 린넨마예요. 색상은 지금 이 색깔하고 이렇게 색깔, 예, 이렇게 색깔 두 개, 두 가지 색상이에요. 이거 원단 너무 좋고 8부 길이감이 그렇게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아서 한여름에 그냥 입고 다니셔도 품 자체가 너무 좋아요. 제가 입은 건 77이에요. 예, 88, 66, 77, 88까지 나오는데 이 흰색은 아무데나 받쳐 입으셔도 너무 좋아요. 이렇게. 예, 너무 좋아요. 이렇게. 예. 요거 가격 지금 35,000원까지 해드릴게요. 35,000원. 지금 35,000원에 나가요. 35,000원. 예, 35,000원. 요렇게 보라 색깔하고 흰색하고 이렇게 보라 흰색 있어요. 보라 흰색 66, 77, 88까지 나와요. 66, 77, 88. 색상 너무 잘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요거 인견이에요. 인견 세트. 인견 세트인데 위아래 세트고요. 사이즈는 66에서 77, 88 언니들도 뭐 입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고무줄이라서, 이게 고무줄이에요. 고무줄. 이렇게. 그래서 팔 작은 언니들 66, 77, 8 작은 언니들까지만. 이 바지 길이는 8부예요. 8부. 인견에다가 나염을 이렇게 나뭇잎 나염을 찍었어요. 주머니까지 다 있어요. 예, 이렇게 고무줄입니다. 그리고 고무줄이고 요게 8부 길이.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민자예요. 이렇게. 예, 인견에 뒤에도 이렇게, 예, 나염을 찍었어요. 요거 사이즈 66, 77, 8 작은 언니들까지만 가능합니다. 요거 3만원이에요. 3만원. 이렇게 너무 이뻐. 이렇게 한 번 세트 3만원. 인견이에요. 인견. 3만원. 자, 요것도 지금 인견 원단인데 이거는 8899 언니들도 입으셔도 돼요. 8899 언니들. 사이즈가 너무 잘 나왔고, 이거는 이게 3피스. 요게 지금 조끼까지 3예요. 이렇게 티에 바지에 조끼에 세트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분리가 다 되는 거예요. 조끼는 이렇게 분리가 돼가지고 다른 데다가 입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티에다가 이렇게 세트로 이게 안에는 흰색이고 밖에는 검정인데 사이즈가 이렇게 잘 나왔어요. 8899 언니들, 8899 언니들이에요. 요거. 그리고 고무줄이고 바지 자체가 되게 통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넓은 통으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되게 이쁘게 나왔어요. 그렇다고 바지는 길이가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이것도 8부 길이. 그리고 주머니까지 다 있어요. 이렇게 주머니까지 다 있어요. 이렇게 절개선에다가 좀 통을 갖다가 조금 넓게 해놔가지고 이렇게, 예, 8899 언니들까지도 입으셔도 돼요.
아, 내 신랑도 그렇다.
8899, 8899.
할 말이 뭐 있냐?
자, 또, 자, 요번에는 요렇게 티, 요것도 인견인데 이건 저번에 저희가 2만원씩 세일해서 팔던 티인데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사이즈도 잘 나오고 이건 66, 77, 77 반 언니들까지도 가능하고 사이즈가 넉넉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인견이고 카키 색깔에 이렇게 안에는 시폰 실루엣이 살짝 보여요. 실루엣이. 그리고 앞에는 나염을 이렇게 찍어놨는데 너무 이쁘게 잘 해놨어요. 사이즈 66, 77, 66 반부터는 가능해요. 66은 너무 크고 66 반부터 77, 77 반 뭐까지는 괜찮아요. 2만원. 2만원입니다. 자, 요 청바지. 청바지. 요것도 지금 청바지도 이렇게 보시면 예, 여름청이에요. 얇아. 너무 얇게 나왔어요. 청바지 자체가 정말 얇게 나왔어요. 이렇게 너무 얇게 나와가지고 예, 주머니 다 있고 사이즈는 large, X-large 두 개에 6, 7, 8까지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9부 길이감이 길은 거예요. 짧은 게 아니라, 그리고 여름에 한여름에 짧은 거 입기 싫어하는 언니들 입게끔 정말 얇게 나온 청바지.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이쁘게 해놨어요. 이쪽도 이렇게 술을 놨어요. 이렇게 2만원씩. 뒤에는 주머니 large X로 나오는데 6, 7, 8까지는 가능해요. 이렇게 6, 7, 8. 이거는 붙는 청바지가 아니라 조금 여유 있는 청바지라서 괜찮아요. 가격은 25,000원입니다. 25,000원. 자, 요것도 이렇게 보시면 블라우스 남방입니다. 이렇게 예. 카라 블라우스예요. 카라 블라우스. 이렇게 반오픈이 여기서 여기까지 반오픈. 이거는 청색이에요. 청색. 청색이고 이게 사이즈는 66, 77, 88 다 있어요. 예, 이게 청색, 파란 색깔이 아니라 청색깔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길이감이 조금 엉덩이를 가려요. 약간 가리고 이렇게 7부, 7부에 소매는 7부. 뒤에는 이렇게 팀이 있어요. 이렇게 팀. 이렇게 여기도 소매에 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반오픈이에요. 반오픈. 정장 필라서 이렇게 흰 바지나 뭐 이렇게 정장 바지에다 입고 다니시기에 딱 좋고, 색깔 자체가 되게 이쁘게 잘 나와서 청색깔인데 뒤에는 보시면 이렇게 찝었어요. 여유 공간으로 찝어놓고 각 색상은 지금 청색하고 검정하고 두 가지. 카라 오픈 블라우스 남방이에요. 이렇게 검정인데 이렇게 검정도 너무 이뻐요. 여기서 여기까지만 단추니까 이렇게 단추 잠그시면 되고 정장으로 입으셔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여름 정장으로. 소매는 언니들 짧은 소매 싫어하시는 언니들 7부에 7부. 길이감 7부고요. 사이즈는 66, 77, 88까지 나와요. large X2로 나오는데 66, 77, 88로 나와요. 66, 77, 88로. 가격은 35,000원입니다. 색상은 검정하고 이건 파랑 색깔이 아니라 청색이에요. 청색 이렇게 두 개 35,000원. 사이즈는 large X2 이렇게 해가지고 35,000원씩.
자, 요 블라우스 여기 보세요. 이거는 시폰, 완전 시폰이에요. 6677 반까지만 가능해요. 6677 77 반까지만 25,000원이에요. 25,000원. 이렇게 길이감 자체도 이렇게, 예, 조금 기른 편이에요. 이거는 기른 편이고 휴가 갈 때 입으시면 너무 이쁘고, 소매 이게 안 입은 것 같아요. 레이온 원단으로 나와가지고 정말 안 입은 것 같아요. 완전 레이온인데 완전 가벼워서 너무 좋고, 색상 나염 자체도 정말 이쁘게 잘했고, 여름 물건이 이제 막 주문을 해도 품절이 된 게 많고 언니들 주문해도 맞춰주지를 못하니까 그 점 양해해 주시고, 그냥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언니들 그냥 빨리빨리 주문하시면 이게 있는 수량만에서는 제가 최대한으로 맞춰 드릴 테니까, 그리고 이게 물량이 이게 끝나갈 때라서, 여름 물건이 끝나갈 때라서 물량 못 맞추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이게 끈 조절, 여기서 끈으로 이게 이 리본으로 한번 이렇게 허리 있는 데서 잡아주셔도 되고, 이게 주머니까지 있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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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시면 여기서 여기까지 지퍼, 여기서 지퍼예요. 지퍼고 약간의 A라인이에요. 약간의 A라인이고, 소매 있는 데서는 조금 더 원단을 더 공간을 해가지고 조금 여유 공간을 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뒤에는 이런 디자인 엄벌로 해놔가지고 앞에는 이렇게 엄벌로 해가지고 묶을 수 있게끔, 이렇게 엄벌로 해서 이렇게 묶을 수 있게끔 25,000원이에요. 휴가철에 요거 하나만 입으셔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색상 자체도 진짜 이쁘게 나오고 가격에 비해서 정말 잘 나왔어요. 예, 자, 25,000원입니다. 자, 이거는 줄티인데, 줄티인데 너무 귀여워요. 귀엽게 잘 나왔어요. 이거는 마실이에요. 실 자체가 마실이라서 여름에 그냥 니트예요. 니트인데 실 자체가 말아서 요런 거는 여름에 입으셔도 덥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실로 짜서 이렇게. 그리고 줄가라라서 되게 캐주얼하게 이쁘게 나왔고, 앞에는 끈으로 이렇게 진주 하나 이렇게 해놨는데, 이렇게 여기도 진주 이렇게 해놓고요. 끈으로 리본을 싹 해놓으면 되게 깜찍하고 이뻐요. 그래서 이렇게 청바지 같은 데다 입으셔도 괜찮고 너무 이뻐요. 천연 마실이라서 이게 니트예요. 여름 니트니까 엄청 시원해요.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밑에는 이렇게, 예, 스판이에요. 스판이라서 입고 벗고 하기가 편해요. 이건 사이즈 6, 7 언니들만 가능합니다. 6677 언니들. 색상은 지금 요거 베이지의 검정이고요.
요거는 흰색에 파란 색깔이에요. 흰색에 파란 색깔. 이렇게 요것도 끈을 여기서 이렇게 묶어주시면 더 귀여워요. 이렇게. 그리고 앞에는 진주로 이렇게 해놓고 여기 밑에도 진주. 흰색에 파랑, 청색깔이에요. 청색, 파랑은 아니고 청색. 이거는 베이지 흰색. 언니들이 이게 저희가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 가끔 그런 언니들이 많지는 않은데 어쩌다 한 명 언니들이 이렇게 보시고 제가 색상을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도 이게 화면에서는 만약 검정색인데 진한 권색이 왔다고 이렇게 하는 언니들이 있어요. 근데 화면상에 제가 이게 얘기하는 거하고 화면상하고 조금 색상이 조금 틀릴 수가 있어요. 핸드폰 차이니까 그거는. 그래서 제가 이게 말로 색상을 다 얘기를 하니까 그거 참고를 하세요. 이렇게 요거는 흰색에 청색, 요거는 베이지에 검정에 25,000원. 6, 7, 7 반 언니들까지만 가능해. 6, 6, 7, 7, 7, 7 반 언니들까지. 지금 이제 이게 물량이 여름 물량이 많이 없다는 거 그렇게 양해해 주세요. 자, 요거는 린넨이에요. 린넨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게 이렇게 면시보리에요. 면시보리로 브이넥으로 해놓고 이게 앞에는 프린트로 찍었어요. 예, 요거는 핑크 색깔, 진한 핑크 색깔. 여기도 소매도 시보리. 이렇게. 요거는 사이즈는 6677 밖에 없어요. 지금 이게 큰 사이즈는 다 나가고 6677만 있어요. 뒤에는 보시면 찝었어요. 이렇게 여유 공간으로 한 번 더 찝어줬어요. 이렇게. 이거는 핑크 색깔, 핑크 색깔 6677만 있어요. 6677. 자, 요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것도 브이넥인데 커피 색깔이에요. 커피 색깔. 이렇게 앞에 영어 이렇게 프린트로 찍었어요. 그리고 또 여기도 시보리, 면 시보리로 이래놓고 여기 보시면 여기도 시보리, 예, 여기도 시보리 이렇게. 자, 요거는 사이즈 667788까지 가능하고요. large X2로 나옵니다. large X2로. 자, 여기 뒤에는 찝었어요. 커피 색깔이에요. 커피 색깔, 커피색도 되게 이쁘고, 핑크도 이쁘고 커피도 이쁘고, 아우, 너무 이뻐요 색깔. 이렇게 35,000원입니다. 35,000원.
자, 요 청바지, 이거 봄에 우리 엄청 많이 팔았던 청바지인데 지금 이게 여름 청바지로 나왔어요. 여름 청바지로 이렇게 주머니 주머니 이렇게 지그재그 막 이렇게 원단을 막 지그재그 지그로 이렇게 이쁘게 해놨어요. 오색으로, 오색으로 이렇게. 사이즈는 large X-large로 나와요. large X-large 667788 large X-large로 나와요. 667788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요거는 여기 녹색깔로 뒤에도 주머니 녹색으로 이렇게 물바람도 이쁘게 해놓고 피스도 약간의 통이에요. 약간 통, 구부에 구부 긴 바지입니다. 이렇게 3만원이에요. 3만원. 요거는 녹색이고 이거는 보라 색깔. 보라색도 너무 이뻐. 이렇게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지그재그 이렇게. 뒤에도 보시면 핑크 주머니, 예, 물바람도 너무 이쁘게 해놨어요. 이렇게. 예, 3만원이에요. 3만원. 너무 이뻐요. 사이즈는 large X로 나오는데요. 667788로 나옵니다. 667788로. 자, 이 브라우스, 이건 시폰 브라우스예요. 시폰 브라우스. 지금 제가 입은 지금 흰 티에다가, 자, 제가 입은 브라우스 지금 정말 시원해요. 레이온인데 너무 시원하고 소매 있는 데서는 이렇게, 예, 소매 있는 데서는 퍼플, 여기다가 리본 하나 달았어요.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예, 레이온이에요. 레이온. 정말 시원해요. 흰 바지랑 이렇게 입었는데 정말 나염도 너무 이쁘게 고급지게 찍어놔가지고 정말 이쁘고 속도 그렇게 얇은데도 비치지가 않아서 좋아요. 옆에는 TM을 이렇게 약간 엄벌로 해놓고 뒤에가 조금 짧고 앞에가 약간 길은 둥글게 뺐어요. 둥글게. 모양이 되게 고급지네요. 25,000원인데 되게 이뻐. 소매 있는데도 정말 안 입은 것 같아. 이거 프리 사이즈, 사이즈 하나예요. 6, 7, 7 반 언니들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6, 6, 7, 7. 레이온입니다. 레이온. 흰 바지랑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흰색 바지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뒤에도 이게 리본 이렇게 리본으로 묶으셔도 되고, 목선 있는 데는 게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레이온이에요. 25,000원입니다. 25,000원. 자, 요거 나비티. 이것도 되게 이쁘네요. 이것도 레이온 원단입니다. 이렇게 브라우스 원단 자체가 되게 시원하고 되게 좋고요. 여기는 이게 면으로 약간 면으로 해가지고 돌렸어요. 소매 있는데도 이렇게 레이스 돌리고. 근데 색깔 자체가 되게 이뻐요. 목선 있는 데는 시보리 면으로 싹 돌려서 시보리 면으로 이렇게 망사에 망사, 약간의 망사면으로.
나비 앞에는 큐빅 이렇게 해놓고, 아, 너무 이뻐요. 시원하고 되게 가벼워서 좋아요. 소매 길이가 마음에 들어. 언니들 이게 소매 길이 짧은 거 싫어하는 언니들 이게 요 정도 길이감이 너무 좋아요. 길이감도 그리고 안 입은 것 같아요. 사이즈는 하나인데 66, 77, 77 반 언니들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2만원입니다. 요거 2만원. 아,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이렇게. 아, 되게 시원하네요. 2만원.
재밌네, 혼자 혼자.
자, 요 청 원피스 지금 하나 남았어요. 요것도 지금 하나 남아가지고 지금 요거 세일할게요. 이거 3만원에. 청 원피스 사이즈 66, 77, 77 반 언니들 가능하고요. 아, 여기 밑단이 있는데 여기 허리선 여기가 너무 이뻐. 네. 아, 이 청바지, 이 청치마도 원피스, 청 원피스인데 너무 이쁘네요. 여기 이 선에서 되게 이렇게 여유를 줘가지고 지금 너무 편하고 시원하고 좋아요. 이렇게 허리선에서는 이렇게 묶으셔도 돼. 뒤에서 이렇게 묶으셔도 돼. 이렇게 끈이 있어가지고 묶으셔도 되고, 길이감은 요 정도 162예요. 제가 여기, 네, 끈 여기, 네. 여기 샤링 한번 났어요. 양쪽으로 샤링. 목선 있는 데는 그냥 빼고 여기는 스터치로 한번 때리고 이렇게, 아, 스터치로 또 때렸다고 그래가지고 또 언니도 또 그거 가지고 또 뭐라 하겠네. 스터치로 박았어요. 이렇게 스터치로 박고요. 위에서 아래까지 싹 박았어요. 요거 세일할게요. 3만원. 3만원입니다. 아, 너무 이뻐요. 3만원입니다. 이렇게 뒤에다가 이렇게 묶으셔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묶으셔도. 자, 언니들, 네.
이거 3만 원이요?
자, 언니들, 이게 오늘 여기까지 이게 이렇게 이쁜 옷 소개했으니까 언니들 구매 많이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